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느헤미야 7장 5절부터 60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5절 말씀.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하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 선한 생각을 주셨다. 내 마음을 감동해서 아, 이렇게 해야겠구나, 이렇게 하자라는 선한 생각을 주셨다. 하나님은 그런 생각을 주시는 분이죠. 또 어떤 생각을 주셨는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그러니까 인구조사를 하였다라는 겁니다. 인구조사였다. 그러니까 왜 인구조사를 하게 했는가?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살아남아 돌아온 사람들이 누구인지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 위해, 또 한 가지는 백성들을 잘 돌보기 위하여 인구조사를 하게 되었다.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바벨론에서 돌아온 사람들의 계보를 얻었다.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의 약속대로 바벨론에서 이 유대 땅으로 돌아온 사람들의 계보 명단을 얻게 되었다. 그 기록을 얻게 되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더 아주 조직적으로 행정적으로 잘 돌보게 되었을 것입니다. 제가 이 구절을 묵상하며 와우, 하나님은 정말 사람의 마음 가운데 선한 생각을 주시는구나. 감동하셔서 아, 해야 될 것을 하게 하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메시지, 하나님은 자기 사람에게 선한 생각을 주신다. 하나님은 자기 사람에게 선한 생각을 주신다. 예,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선한 생각을 주셨습니다. 마음을 감동시켰습니다. 아, 바벨론에서 돌아온 사람들의 이 계보를 좀 알아야 되겠다. 그들을 잘 돌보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했는지 알고 감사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이것을 하고 싶다는 선한 생각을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주시죠. 오늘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선한 생각을 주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이것을 하고 싶다, 저것을 하고 싶다는 선한 생각, 사랑의 생각, 용서의 생각, 헌신의 생각, 도울 생각들을 주셔서 또한 좋은 일을 할 생각들을 주셔서 당신의 인생이 아름다워지길 바랍니다. 당신도 살고 당신 주변에 있는 사람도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선한 생각을 주실지어다. 아멘. 적용기도, 하나님께서 선한 생각을 주시고 그 생각을 따라서 아름다운 길을 가게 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감동시켜 선한 생각 주실 때에 알아차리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시고 행동하게 해 주시옵소서. 아름다운 인생을 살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